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꿀꿀꿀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마커를 찾아라. 새로 나온 마커가 일곱 개가 있는데요. 이거 마들링 마커, 구름 위에 있다고 하네요. 구름 위로 올라와 봅시다. 뿍뿍. 여기서 다시 나가고 뿍뿍 하고, 여기서 또 이제 위로 올라가가지고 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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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구름으로 온 다음에 어, 여기 보면은 요 흰색 마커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서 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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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안 눌렀다. 자, 여기서 끝에서 점프는 슈퍼 울트라, 끝에서 점프 이렇게 해가지고 오고, 여기도 또 끝에서 점프 해서 이렇게 오면은 여기 있거든요. 자, 살짝, 그렇지, 이렇게 확 뒤로 뛰면서 이렇게 샥 하면은 마들링 마커. 다음 마커는 스타더스트 마커인데요. 가기 전에 렌치를 하나 챙겨야 돼요. 렌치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층에 <clears throat> 여기 이 층에 가면은 여기 렌치 있는데, 자, 렌치 챙겼죠? 그 다음에
우주로 갈 거예요. 우주에 우주기지 있는데 알죠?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쏙 들어간 다음에 우주선 타고 날아간 다음에 저기 저기 들어갈 겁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여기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제 벤트 있는데, 여기를 그 도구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열어버리면은 이렇게 일 인칭으로 어 뒤로 가지면은 지금 뒤에 그 그거 있죠? 아, 맵. 이제 선풍기 있죠? 닿으면은 아파. 아! 진짜 아프네? 헉! 여기가 보니까 이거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거를 끄고 그 다음에 가야겠어요. 빠르게 한 다음에 가니까 조절이 안 돼. 천천히 슉슉. 괜찮아요. 뒤에 가면은 완전히 쓰러져가지고 지구로 돌아가지는데, 여기서는 그냥 삐임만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빠바. 다음은 다음은 레인보우 마커예요. 레인보우 마커는 우주선 타고 그 다음에 저기 화살표 있는데 어디지? 저기다. 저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라고 화살표 있는데 있죠? 생긴 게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래요. 내려가면 자, 이렇게 뭔가 태양계가 생성이 돼버렸는데 예전엔 이렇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 위스칼 여기 있다. 레인보우 이거 딱 봐도 무지개죠? 자, 이걸로 오면은 여긴데, 자, 갑니다.
아, 이거 켜야 돼. speedrun! 무지개 speedrun! 이렇게 달려가지고 자, 이거 밟으면 안 되겠죠?
따다다다 계속 올라가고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점프 점프 돌아서 점프 점프 밑으로 점프 위로 점프 밑으로 점프 위로 점프 가서 저기 도착하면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밟아도 되나?
아, 느려졌어, 느려졌어. 조심해, 이제. 조심해. 됐다. 그러니까 여기 이거 마커, 레인보우 마커. 다음. 자, 여기로 다시 와가지고. 오, 온다, 온다, 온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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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짜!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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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요. 여기로 날라오죠? 이렇게 기다리고 있자, 가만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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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누르면은 들어왔을 때 누르면은 이렇게 따라라라 혜성 마커도 획득했고, 다음은 이제 자, 또 우주거든요. 여기서 이제 맨 끝자락에 보면은 여기 있다. 이거 이거 그래비티 라보레이션 요렇게 생긴 거, 요거 들어가면 자, 여기 와, 뭐야 저거 날라갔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이렇게 뒤집어져 가지고, 아, 오, 뭐야 이거? 점프맵 점프맵을 클리어하면 또, 오, <laughs> 오, 신기해, 신기해. 약간 신기해. 쇽쇽 쇽쇽 쇽쇽. 한 번 더 뒤집어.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된 건가? 뒤집어. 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어, 모르겠어. 일단 뒤집어. 쫙 떨어지고 쇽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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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집어. 와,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호이착. 이렇게 여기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여기서 또 뒤집어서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맞나? 또 뒤집어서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다 왔다 다 왔다. 으아, 착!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바로 브리디엄 마커 획득 할 수 있고, 다음은 우주에서 이번에는 달로 갈 거예요. 지구 어디 있어? 지구 찾아봐. 여기 있다. 요거 지구거든요. 지구에서 달, 달이라고 써져 있죠. 달로 온 다음에 저긴가? 여기 뒤쪽인가? 뭔가 조각이 있어요. 아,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구멍 속에 들어가면은 크리스탈 조각이 있는데 이거를 먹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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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레인지 슉, 슉 전자레인지로 와가지고 여기 크리스탈 들어가 있죠. 이거 작동시켜. 전자레인지 돌리다가 삥 익히는 중. 절대로 돌리면 안 되겠죠. 우유처럼 생겼네. 오 해가지고 저기 구멍이 뚫려버리는데 저겁니다. 내놔 마커, moonstone 마커 됐다. 달 마커 됐고, 또 뭐 있지 이제? 이거는 게임을 초미 <laughs> 마커를 찾아라로 들어가야 돼요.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 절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긴데 여기서 요 화자, 화살표 있는 대로 이렇게 가면요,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저기 보면 이제 find marker 여기다. 여기서 얻을 수 있다. 마커 얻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로 들어갑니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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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빨리 뛰는 거 없나? 쇽쇽 벽 점프도 하고, 아, 자, 점프맵을 조금 깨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좀 어려우려나? 지금까진 괜찮아? 어, 씨, 떨어질 뻔. 떨어지는 줄?
왜 안 올라가지지? 됐다. 올라가고 이렇게 가고 올라가고 호쇼쇼 올라가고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고 하하 가고 롤로도 가고 욜로도 가고 호호 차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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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그리고 여기로 떨어지면 되나? 우후! 오! 오, 된 건가? 와, 여기는 어떻게 지나가? 이거 어떻게 지나가? <laughs> 어떻게 지나가? 이렇게 지나가야 되나? 어, 이렇게? 떡! 아! 아이, 아이, 깜짝. 어, 됐어, 됐어. 다 왔다, 다 왔다. 여기도 요 옆으로 개걸음 점법으로? 아, 개걸음 점법으로 지나가 버리면? 아저씨, 무하하하하하. 조밍 마커를 찾고 있나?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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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빠하하하하하. 넌 절대 조밍 마커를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악마로 변한다. 뭐지? 뭐지? 어? 아, 뭐야. <laughs> 아, 여기 있었네? 찾았다! 조밍 마커 찾았다! 찾았다! 예! 우후! 이러면은 이제 다시 들어가면은 마커 찾아져 있는 거겠지? 그러면 와, 다 찾았다! 또 다 찾았다! 와! 오늘은 무려 일곱 개! 마커 일곱 개를 찾았고요. 생각보다 쉽고 편하고 재밌게 찾을 수 있었네요. 아이고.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laughs>